그죠? 이렇게 가죠. 이거를 상승 추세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매수를 어디서 하실까요? 당연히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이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방향을 틀어버리면요, 여러분들은 상승 추세에서 매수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다른 데서 하지 마시고 절대로 절대로 바닥 매수. 여기서 매수 들어간 사람 없잖아요. 그죠? 뭐가? 뭐가? 얘가 내려와야죠. 누가요? 얘가 내려오면 매수 안 돼요. 오케이. Thank you. 주봉. 디디디디디. 뭐? 뭐? 어. 어떻게 하게? 여기서 의미를 읽을 수 있습니까? 여기. 금방 했던 이 자리에서 어떤, 어떤 의미가 있어요, 여기서? 뭘 찾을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없죠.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요, 제가 이야기한 것은 지금 방금 전에 그려드렸던 거는 뭔지 아십니까? 방금 전에 그려드렸던 게 뭔지 아세요? 몰라? 몰라? <laughs> 잘 봐봐요. 음. 요렇게 잘 봐봐요. 주가 이렇게 떨어졌었잖아요. 그죠? 주가 이렇게 떨어졌었죠. 그죠? 예? 떨어졌었죠. 그죠? 이렇게 떨어졌었잖아요. 그죠? 예? 그랬더니, 어? 음봉이었잖아요. 지랄하고 있네. 음봉이었잖아요. 지랄하고 있네. 이건 음봉의 의미가 아니다라는 거죠. 아까 그 위치에서 이게, 아니, 음봉이었잖아, 소장님. 지랄하고 있네. 이거 음봉의 의미가 아니지. 여기가 종가잖아, 이 쪼다야. 여기가 종가니까, 마, 얘는 새끼야, 올롱가자, 이 등신 쪼다야. 어, 아, 그런 얘기구나. 그렇지, 자식아. 이게 막, 바닥권에서 막 단봉이, 그게 무슨 의미를 갖니, 이놈아. 내 이놈의 새끼야. 그러니까 돈을 잃지, 이놈의 새끼야. 아셨죠? 이거를 강세 잉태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각각의 개개인의 캔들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매수를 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어떤 강의를, 어떤 거를 배우십니까, 여러분들? 하락 추세에서 긴 음봉 이후에 직전 음봉의 상단 부분에서 중간 부분에서 양봉이 출현할 때 상승 전환되는 겁니다. 그는 오케이? 이해가시죠? 예? 예. 그러면서 또 어떤 걸 배웠어요? 어떤 걸 배웠어요? 이것도 배웠죠? 예, 이런 의미도 있죠. 주가가 내려옵니다. 그랬다가 이렇게 음봉이 나온 이후에 양봉으로 전환이 된다. 밑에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죠? 이거는 반전형이다. 하락 추세에서 음봉 이후에 출현한 양봉이 직전 음봉의 몸통을 반 이상 덮어버리는, 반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덮어버리는 이 자체가 자체적으로 선이 그냥 꺼져버리는 거야. 꺼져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 있어. 아셔야 될 거 있어. 뭘 아셔야 되냐면, 요런 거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제가 음봉은 흰색으로 그릴게. 아니, 아니. 예, 다시. 오, 미안요. 예, 뭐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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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합니다. 예, 이런 강의를 안 들어보셨죠. 그죠? 예. 예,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저는 프로그래머 출신이라. 저는 개인 투자자라니까. 이게 흰색이 음봉입니다. 흰색이 음봉입니다. 흰색이 음봉입니다. 예? 예, 흰색이 음봉이에요. 착각하지 마요. 그냥 이렇게 그렇게 알아듣기 쉽게. 예, 눈에 잘 띄게 하느냐고요. 예? 예. 그죠? 예. 예. 요게 바닥에서 나온, 이제, 자, 이걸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이거는 하락 제동형이라고 그래요. 하락 브레이크, 브레이크, 이런, 브레이크 패턴. 브레이크형. 끽! 이거를 포화형이라고 그럽니다. 포화형이라고도 그러고, 임신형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예. 요거는 바닥권에서 요렇게 나오는 거고, 그죠? 요거는 고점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고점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이거는 하락 멈춤, 이건 상승 멈춤. 일 번 하락 멈춤, 이 번 상승 멈춤. 하락이 멈췄다, 상승이 멈췄다.
그럼 여러분들이 고점 부분에서는 마음대로 팔 수가 있지, 뭐 아무 때고. 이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이러고 있을 때 여기서 사는 게 중요한 거지. 그죠? 떨어지다가 바닥권에서 매수하는 게 중요한 거지. 여기서 팔든 여기서 팔든 여기서 팔든 여기서 팔든 팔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주거든요. 예? 얼마든지 팔고 났더니 반등해서 쫓아갔더니 쏟아지고 죽게 본 거 한 번에 쏟아붓고 별짓을 다 하죠. 포화요. 예? 첫째 날에 발생한 봉에 감싸이느냐 완전하게 감싸느냐. 포화형이라는 것은, 포화형이라는 것은 어떤 씨앗을 포함하고 있다. 그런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잉태형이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해요. 잉태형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첫째 날에 강한 장대 음봉이 발생했는데 매도 심리가 지배적이었다. 그러면 다음 날에도 이런 압력에 의해서 하락 출발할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둘째 날의 봉을 보니까 상당 부분의 매도세를 극복하면서 첫날의 몸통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더 이상의 추가 하락을 도대체 용서를 안 하겠다. 그 심리가 반영되는 겁니다. 거기가 바닥권입니다. 아까 차트를 보여드렸듯이. 그렇죠? 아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같이 함께하고 배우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이 자체를 놓고 보고, 이게 지금 주봉인데도 불구하고 이 자체를 놓고 이 캔들을 보고 매매를 한다는 것은, 내가 얘기할게요. 여기 어르신들 계신데 죄송해요. 뽕이에요. 미안해요. 여기서 이 캔들을 하나씩 보면서 매수 매도한다는 뽕이라고요. 주봉이든 월봉이든 일봉이든 네 개든 세 개씩 하나씩 묶어가야 되는 거예요. 묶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삭개다 전법이라고 해서 삼봉이죠. 적삼봉, 흑삼병 이런 게 있거든요. 예? 그거를 훨씬 뛰어넘는 그런 어떤 그, 이, 이, 이 프로그램이 됐던, 예, 그런 어떤 그, 이 노하우 비법을 그동안 발표한 사람도 없어. 대한민국은 개인 투자자를 위해서 주식에 관한 한 여러분들한테 어떤 기준을 잡아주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 합니다. 어떤 친구가 저한테, 소장님, 비법이라는 것은 공개되는 순간 비법이 아닙니다. 그래, 비법이 아니지. 이건 기법이지. 소장님만 알고 계시고 종목만 툭툭 던져줘도 돈 벌 수 있는데 왜 굳이 이 고생을 하죠? 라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냥 알으셔야 된다니까. 이 차트 보실게요. 네? 이 차트를 보실 거요. 이천구 년 이 차트를 보실 거예요. 네? 뭔 차트인지 몰라? 네. 어떤 차트를 볼게요? 그 차트를 볼 거요. 지금 얘기했던 이 차트를 볼 거예요. 네. 이 차트를 보세요. 이 차트를. 여기 매수하려잖아. 여기 매수하려잖아. 확대. 예? 이 빨간 선, 검정선은요, 이동평균선이죠. 그죠? 예, 유료인 이동평균선이죠. 그거를 내가 이름에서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이름을 명명했습니다. 그죠? 예. 예. 아니, 이 자식이 떨어질 때는 흐물흐물흐물흐물해서 떨어지다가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딱 빳빳하게 섭니다. 빳빳해지죠. 그죠? 맞죠? 빳빳해지죠. 그죠? 뻣뻣하게 섰던 이 빨간색 라인이 주가가 상승하면서 이동평균선으로 바뀌고, 흐물흐물흐물 내려오다가 갑자기 상승하게 되면 빳빳하게 섰다가 갔다가 팍 올려주죠. 그러면 여기서 매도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뭘 원합니까? 저가 매수, 어깨 매도. 이게 과연, 과연 이거만큼 편안한 매매가 어디 있겠어요? 밀리지가 않죠. 여기서 절대 밀리지가 않죠. 회귀의 성질에 의해서 갖다가 붙이게 되면은 여기서 올라갈 때 다시 매수죠. 그런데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보시는 요때 이천구 년도 때 보시면요, 이미 놀랍게도요 이탈입니다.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이렇게 보면 이탈이죠. 얘는 이렇게 확대하면 이탈이죠. 종가상. 이게 얘는 이탈한 거잖아요. 팔고 났더니 올라가는 거지, 그죠? 이탈이죠? 종가상 보면 이탈이잖아요. 이탈한 거잖아요. 이탈했잖아요. 이탈했어요. 이탈했어요. 거짓말 치지 마요. 이탈했어요. 어? 육십일선 지지인데요? 아이고, 그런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요. 아셨죠? 오케이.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 주식 회로도에서는, 주식 회로도, 주식 회로도에서는, 응? 그때 당시를 이렇게 돌이켜보면, 예? 여기가 이탈이지, 여기는 이탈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너무너무 놀라운 것은 너무너무 놀라운 것은 너무너무 놀라운 것은 너무너무 놀라운 것은 경기 한번 느껴볼까? 경기?